바디라인 정리와 지방 감소를 위해 사용되는 비수술적 고강도 집속 초음파 원리 시술 장비. 울핏. 수술 없이 슬림하게 라이프의원 다이어트 솔루션.
초음파 장비인데 특정 지방층을 타겟해서 이제 태워서 없애버리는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지방세포의 세포 사멸을 이제 유도를 할 거고, 그래서 느껴보시면 좀 계속 따끔따끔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게 되게 고열을 유발을 시키는 장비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롤링을 하면서 계속 움직이면서 관리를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멸된 지방세포는 한두 달에 걸쳐서 서서히 이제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라인 정리할 때 특히 이제 팔 뒤꿈치, 등, 옆구리, 배 이런 데 관리하시기가 참 좋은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 또 울핏 같은 경우는 지방 분해 주사, 저희 병원에서 있는 그 주사를 같이 맞으시고 이 관리를 하시게 되면 그 지방 분화 주사의 효과가 더 이제 극대화됩니다.
수술 없이 슬림하게 라이프의원 다이어트 솔루션.